기독자유통일당 21대 국회의원 선거결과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여러분 뉴스 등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야권이 참패하고 더불어민주당이 압승한 이 선거 결과여서 오늘 아주 착잡한 마음으로 출근을 했고 좀 기자회견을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저희가 역부족인 것도 있었고 문재인 정권의 현금 살포 또 일방적인 국민이 희생당하고 있는 우한 폐렴을 아주 잘 극복하고 있다고 거짓 홍보 선전도 있었고 또 자유우파 국민들 후보들을 배제한 채 중도로만 갔던 야당의 선거 전략의 참패이기도 했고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오늘 순서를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독자유통일당 사무총장님으로 계시는 홍호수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를 마쳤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기독자유통일당이 선거를 잘 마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선거의 결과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순종하는 마음으로 또 저희들의 부족하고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결과를 받아들여 우리 기독자유통일당이 정말 앞으로 한국교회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부족하고 연약했습니다. 한국교회의 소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겸손하게 더욱더 엎드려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시민들과 한국교회를 지키기 위해 쓰는 목회자와 성도들의 마음을 담아서 기독자유통일당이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기자회견을 합니다. 이 회견에도 함께해 주시고 이 기자회견을 보는 모든 분들의 마음도 주님께서 저희들의 마음과 한마음이 되도록 도와주시며 앞으로 저희들이 나아가는 길들을 우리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모든 것을 주께 맡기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홍호수 목사님의 기도였습니다. 이어서 국민 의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오른쪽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서 여러분 일어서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가 사무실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애국가는 부르지 않고 국민의례 태극기에 대한 경례만 하겠습니다. 일동 차렷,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어서 순국선열과 애국지사에 대한 묵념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고영일 대표님의 인사 말씀과 성명서 발표가 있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기독자유통일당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1200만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30만 목회자와 25만 장로님 여러분, 무엇보다도 기독자유통일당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성원과 지지에 깊이 머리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성도들께서 기도해 주시고 애국 시민들까지 지지해 주셨지만 기독자유통일당은 안타깝게 원내 입성에 실패했습니다. 모든 힘을 쏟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지만 국회의원 당선을 위한 3% 득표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기대와 성원에 보답하지 못해서 진심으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 총선을 통해 기독자유통일당은 득표율을 넘어서는 희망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차별금지법, 동성애 반대, 그리고 주사파 척결이란 우리 당의 분명한 목표에 많은 국민들과 성도들께서 박수를 보내주셨습니다. 기독자유통일당이 광화문 투쟁과 태극기 정신을 담아낸 진짜 우파 정당임을 국민들께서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것만으로 우리 당에 충분한 희망이 되었다고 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기독자유통일당은 오늘의 시련에 굴하지 않고 힘을 모아 다시 일어설 것입니다. 이대로 주저앉아 좌절하기에는 대한민국의 현실이 너무나 위태롭기 때문입니다. 좌파 정당들이 개헌선에 육박하는 압승을 거뒀습니다. 국회 선진화법까지 무력화되어 우리 사회의 근간을 무너뜨릴 수 있는 차별금지법을 비롯한 온갖 입법들이 국회를 일사천리로 통과할 수 있습니다. 성도들과 함께, 국민과 함께 싸워서 막아내야만 합니다. 함께 해주시고 힘을 모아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5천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1200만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 다시 기독자유통일당은 출발하겠습니다. 우리의 부족했던 부분을 꼼꼼하게 살펴서 새롭게 태어나는 기독자유통일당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고 한국교회를 지키는 건강한 우파정당의 역할을 찾아 실천하겠습니다. 변함없는 성원과 지지를 당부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선거운동 기간 내내 땀과 눈물로 헌신해 주신 당원 여러분들과 자원봉사자 여러분, 그리고 항상 기도로 성원해 주신 모든 성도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고영일 대표님의 인사 말씀과 성명서 발표였습니다. 그러면 폐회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명서? 김종대 목사님 오지 않으셨습니까? 예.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기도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두 달여 동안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본딴 기독당을 내세우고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꾸고 법치를 지키며 예배를 사수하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패배를 저희들은 저희가 더 게을렀고 기도하지 않았고 더 많이 뛰지 않은 자책으로 여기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새 출발하려고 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대한민국이 너무나 위태롭습니다.
주사파 세력이 180석이라고 하는 놀라운 숫자를 가져갔습니다. 이제 우파 국민들 벼랑 끝에서 몰려 있습니다. 하나님, 새로운 지혜를 주시고 능력 주시고 힘을 더해 주시옵소서. 항상 마지막 순간에 새 일을 시작하시는 하나님, 사막에 샘을 내고 광야에 길을 내시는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이 무너지지 않고 주사파가 대한민국을 삼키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패했지만 하나님은 패하지 않았습니다. 기독교인들은 분열되었어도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이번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저희들에게 참 밀어주기도 하고 응원도 했지만, 그러나 현실적으로 기독교인이 갖고 있는 표가 여기 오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저희가 먼저 겸허하게 반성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겠사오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기회를 저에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2년도 안 돼서 보궐선거가 있고 지방선거도 있고 또 2년 뒤에는 대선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완전히 무너진 것이 아니라 위기를 당했지만 이 위기를 잘 활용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딘가를 분별해서 싸워 이겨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시옵소서. 또한 이 선한 싸움을 싸우시다가 감옥에 들어가신 전광훈 목사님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시옵시고 속히 나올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한폐렴으로 이 역병이 돌아 많은 국민들이 희생이 되었고 지금도 고통 중에 있고 그 경제적인 여파로 많은 사람들이 신음하고 있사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치료시켜 주시옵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국회가 새로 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파들이 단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 일에 교회가 앞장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절대로 절대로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겨드리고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또한 이 일을 위해서 수고하신 자원봉사자 여러분들, 소리도 없이 빛도 없이 일했던 분들입니다. 저들을 위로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시고 또 후보자님들 밤낮 없이 뛰고 뛰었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다음에 하나님 이름을 더욱더 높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것으로 모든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